최근 방송된 현역가왕이의 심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이전 회차에서도 한 차례 논란이 되었던 사십 점 사태가 다시 한번 반복되며 시청자들의 분노와 궁금증을 동시에 자아냈다. 이번 사건의 희생양이 된 참가자는 누구이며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정말 공정했을까? 전문가들의 분석과 심층 인터뷰를 통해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건을 낱낱이 파헤쳐보자. 가왕이는 매회 수준 높은 무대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배신하는 결과를 초래했다. 한 참가자가 심사위원들로부터 받은 사십 점이라는 점수는 방송 내내 논란의 불씨가 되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사십 점은 기본적인 음악적 완성도와 무대 매너가 부족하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하지만 이번 참가자의 무대는 전반적으로 탄탄했고 보컬 역시 흠잡을 데 없었다. 이러한 분석은 심사 기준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키고 있다. 많은 전문가들은 심사위원들의 기준이 불투명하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음악평론가 이현석은 심사위원들의 점수가 단순히 감정적 판단에 치우친 것이 아닌가 의심된다. 가창력, 곡 해석력, 무대 장악력 등 각 항목에서 구체적인 평가 기준이 없는 듯하다고 말했다. 또한 일부 시청자들은 특정 심사위원의 점수가 지나치게 낮았다는 점을 문제 삼고 있다. 한 심사위원이 낮은 점수를 준 이유를 묻자 느낌이 부족했다는 모호한 답변만 돌아왔다는 것이 현장 관계자의 설명이다. 이는 곧 심사 과정의 공정성과 객관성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결과로 이어졌다. 논란이 확산되자 방송 제작진은 급히 입장을 밝혔다. 이번 회차의 심사 결과는 논의 끝에 나온 공정한 판단이었다. 시청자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심사 기준을 명확히 공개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지만 여전히 시청자들은 의문을 품고 있다. 이 발언에 대해 대중문화 전문가 김지영은 제작진이 논란을 진화하려는 시도는 이해하지만 문제가 반복되는 것은 심사 체계의 근본적인 결함을 시사한다고 평가했다. 심사 기준의 세부 항목과 채점 방식이 시청자들에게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는 이상 논란은 계속될 것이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 있는 참가자는 익명으로 인터뷰에 응하며 속내를 털어놓았다. 최선을 다했지만 예상치 못한 점수를 받고 나니 무대에 다시 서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며 심사 결과에 대한 깊은 실망감을 드러냈다. 그는 이어 평가를 받을 때마다 심사위원들의 피드백이 일관되지 않아 혼란스러웠다고 덧붙였다.
참가자의 심정을 대변한 심리학자 정민우는 공정하지 못한 평가로 인해 참가자가 상실감을 느끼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이러한 일이 반복된다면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크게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 몇 가지 개선 방안을 제시했다. 심사 기준의 투명성 확보. 심사위원들은 평가 항목과 채점 기준을 명확히 공개하고 점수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제공해야 한다. 공정한 심사 시스템 도입. 실시간 대중투표와 전문가 심사를 결합하여 객관성을 높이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심사위원 교육. 심사위원들의 개인적 편견을 줄이기 위해 사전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해야 한다. 사후 검토 절차. 논란이 발생할 경우 심사 결과를 재검토할 수 있는 독립적인 기구를 설립해야 한다. 현역가왕이는 매주 다양한 참가자들의 열정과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최근 발생한 사십 점 논란은 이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문제를 수면 위로 드러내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해야 하는 시점임을 보여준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한 회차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과 신뢰도를 좌우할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현역가왕이의 본질은 음악과 감동, 그리고 공정한 경쟁을 통해 대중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번 사십 점 논란은 이 본질적 가치를 정면으로 위협하고 있다. 대중문화평론가 최승호는 이번 사건을 두고 신뢰는 한번 훼손되면 회복하기 어렵다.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이러한 논란을 방치한다면 시청자들의 기대를 완전히 저버릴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특히 가창력이나 무대 매너 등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인 참가자가 터무니없는 점수를 받았다는 사실은 단순히 심사위원의 개인적 실수로 치부할 수 없는 문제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과연 이 프로그램이 공정한가? 라는 의문을 던지며 나아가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신뢰 붕괴로 이어지고 있다. 현역가왕이의 심사 체계는 대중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담보해야 한다는 이중적인 요구에 직면해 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심사 체계가 이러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음을 명백히 보여준다. 심사 기준의 불명확성. 현재 심사위원들이 평가를 내리는 기준은 모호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심사위원의 피드백이 일관되지 않거나 추상적이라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으며 이는 참가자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혼란을 주고 있다.
예를 들어 한 심사위원이 느낌이 부족했다라는 피드백으로 낮은 점수를 준 반면 다른 심사위원은 동일한 참가자에게 무대 장악력이 뛰어났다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모순은 심사 결과의 신뢰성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다. 객관적 평가 기준의 필요성. 음악평론가 이현석은 심사 체계를 보다 객관적으로 만들기 위해 명확한 평가 항목을 설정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가창력, 곡 해석력, 무대 표현력 등 구체적인 항목으로 점수를 나누고 각 항목마다 심사위원들의 점수를 공개함으로써 투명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이다. 대중투표의 활용. 현역가왕이는 대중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실시간 투표 시스템을 병행할 필요가 있다. 전문가의 평가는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하지만 대중투표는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다. 실시간 투표와 전문가 점수를 일정 비율로 반영함으로써 균형 잡힌 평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제작진의 책임도 자리하고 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방향을 조율하고 논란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해야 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 드러난 제작진의 미흡한 대응은 오히려 논란을 키운 면이 있다. 논란에 대한 소극적 대처. 사십 점 논란이 터진 직후 제작진은 심사 과정은 공정했다는 짧은 공식 입장만을 발표하며 구체적인 설명을 회피했다. 이는 시청자들의 불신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다. 특히 심사위원들의 낮은 점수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공개하지 않은 점은 제작진의 책임감 부족을 보여주는 사례로 지적된다. 프로그램의 투명성 강화. 제작진은 앞으로 모든 심사 과정과 점수 부여 기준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정책을 도입해야 한다. 심사 과정의 투명성이 확보될 때 시청자들은 공정한 결과를 신뢰할 수 있으며 논란의 재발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 현역가왕이는 많은 신인 음악가와 꿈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펼치는 무대이다. 하지만 공정하지 못한 심사와 논란은 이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길 수 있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참가자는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이 내게는 영광이었지만 이번 점수는 내 열정의 잔물을 끼얹었다고 말했다. 심리학자 정민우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 참가자들에게 공정한 평가를 제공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자신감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다. 또한 이러한 문제는 유망한 참가자들이 프로그램 출연을 꺼리게 만들며 결국 프로그램의 질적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
현역가왕이가 논란을 딛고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과제가 있다. 심사체계 개혁. 앞서 언급한 대로 명확한 심사 기준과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이를 위해 독립적인 심사위원회를 도입하거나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참가자 보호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공정하게 평가받고 부당한 대우로 인해 상처받지 않도록 보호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심리적 지원 프로그램이나 심사 결과에 대한 이의 제기 절차 등을 도입할 수 있다. 대중과의 소통 강화. 프로그램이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소통이 필수적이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프로그램 개선을 위해 이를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것은 꿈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그들의 열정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창구이다. 하지만 이번 사십 점 논란은 프로그램이 본래의 목적에서 벗어나고 있음을 보여준다. 대중문화평론가 최승호는 신뢰를 잃는 것은 간단하지만 되찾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현역가왕이는 지금이야말로 스스로를 돌아보고 공정성과 투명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결국 현역가왕이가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보다 성숙하고 신뢰받는 프로그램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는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의 손에 달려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프로그램의 미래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